오늘은 맨날 같이 게임하던 크루원 친추01, 서추링 이 두 스트리머들과 구스구스덕을 시작해보기로 했는데 구스덕 고수 둥둥둥둥님을 한편으로 한 라니는 게임을 시작합니다.
인원이 다예요, 일단?
그러니까 지금
자, 중립 둘이에요, 여러분들.
네.
갈게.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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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아, 괜찮다이. 좋다이. 맞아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나와야죠. 봤어, 봤어, 봤어. 딱 걸렸어. 벤트 탔어, 방금.
기계공이세요?
저 벤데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계공 확인. 빰빰빰. 오케이.
누구야? 당신 오리.
일단 예배당 있었습니다.
이거
예배당 쪽에. 예배당 쪽에 한 명 있었어요.
노란색 왜 안
보안관 킬 아니,
이거 보안관 같은데요?
엄청
이거 보안관 킬 아니야?
아니요? 아닌데, 아니, 한쪽, 아니, 예배당 시체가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얀색 그 시체는 제가 부둣가에서 발견했는데 노란색 분이 시체 발견을 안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니까 난 억울하다니까.
노란색님 마피아세요?
응?
노란색님이
근데
아니, 저는 억울해요, 여러분들.
빨간색님과 하얀색.
<laughs>
도도새가 있으면은 함부로 몰아세울 수가 없는 거고.
아, 이거 그러면 스킵할까요?
모르겠어.
어?
킵해봐요 이거. 내가 해결해줄게. 킵해봐. 당신 도도새지?
아하이, 무슨 도도새입니까? 아!
딱 바로 명자님이었는데 죽어버려.
아! 아! 아, 약올라. 진짜 너무하네.
아, 나 알고 있었는데. 아, 나 명자님인 거 알았는데. 하필 내가 귀여운 거 들켜가지고 죽었네.
원장님
이러면 제가 자경단인 헬레일러님을 죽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자경단 저라니깐요.
그러니까 자경단 제가 암살자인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기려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impostor 밝히셨습니까?
네.
했잖아.
이름이 이겼죠.
아.
네.
어 진짜요? 이게 맞아?
아, 명자님 암살자라고 얘기했잖아.
여러분들, 일단 제가 말할 게 있는데요. 지금 말하지 마세요. 지금 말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일단 5명이니까 좀 이제 우리 룰을 정해서 천천히 좀 해봅시다. 이제부터. 자, 시작합니다. 어허. 그러게요. 저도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미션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한 6개나 이렇게. 8개인 것 같은데 지금 미션이? 두 분 너무 친하신 거 아니에요? 계속 같이 이렇게 손잡고.
어떤, 아니, 내가 보니까 지금 이 차라임님이랑 나랑 그 미션이 똑같아.
아, 이거 스팀 게임이에요. 종 울리는 거 어떻게 해야 돼요? R 아닌가? 아닌데?
소환하는 게 뭐지? 아, 헐! 사람님이 그래서 따라다녔구나, 초랭님을. 아, 그래? 그러면은 조리관찰자, 보안관. 누가 내 시체 안 발견하니? 아, 법원에 종이 있어요. 오케이.
이거 주셨거든요? 지금 마을광장 쪽에서 두 분이 죽어 계셨는데 보니까 보안관 킬이야. 보안관 킬인데 <coughs> 여기는 추리를 할 수가 없는 게 아까 내가 헤럴레님이랑 밑에 있는 거 봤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내가 의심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두 분이 보안관으로 둘 다 죽은 거면은 누구 한 명이라 특정이 안 돼요. 그러면 근데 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게 이 시간이 끝나면
아, 하긴 저렇게 보면은 보안관 킬로 해서 쌍방 죽은 걸로 보이긴 하겠다.
impostor가 이겨. 그래서 지금 큰일 났어요.
아, 경찰, 뭐야.
다 잡혀갔어?
<laughs> 다 잡혀가는 게 어딨어. 아, 이분들 진짜 너무하네. 다 각자 찍은 거 아니야. 와. 어? 저기 마지막에 누가 썰은 거야, 갑자기? 마지막에 누가 이긴 거야, 지금?
보안관이 헤럴러님이 보안관이셔서 죽으신 거예요. 거위가 이기.
나 마지막에 당연히 오리가 이긴 줄 알았는데. 자경단 좋았어요. 어? 여기 인포 미션 하는데 아니야? 차라임님 하는데?
하요, 하요, 하요.
차라임님 거기 인포 미션 하는데 아니야? 오리 미션 하는데? 저분 차라임님이 의심해야 돼. 차라임님 의심해야 돼.
분이 뭐야?
하요.
뭐야, 뭐야, 뭐야.
오긴 뭐야?
라니님이다.
라니님이다.
차라임님 수상한데?
와, 센스.
차라임님 수상한데 아까부터 같은 자리 계속 가.
수상하죠? 수상하게 일부러 다니는 거예요.
도도새인가 본데 그럼?
저 도도새 아닌데요?
제가 왜 수상해요?
아니, 차라임님, 차라임님, 차라임님.
제가 수상해요.
뭐야?
시체 있어요.
어?
라니님 아니면
자, 집무실에서 발견이 됐고, 발견자는 차라임님이 발견했고, 그 다음에 초랭님이 위에서 내려왔고,
제 직업 밝히면 안 돼요. 암살자 있어서.
헬러님은 아까 경찰서에서 봤어요, 제가.
문 닫힌 곳에 나갔는데 열리니까 없어? 사라졌다고?
네, 이거 라니님이 그쪽에서 왔고 초랭님이 그 위쪽에서 이렇게 왔는데 둘 중에 한 명 아니에요?
저는 선수
저는 중간 지나서 왔습니다.
갔다가 이발소 가는 거였어요. 선수집 갔다가 저 맥주 따르고 왔어.
저는 디님이랑 저거 어디였더라? 법원에서 그거 있었거든요. 전에.
저는 경찰서에서 광장을 지나갔습니다.
나는 맥주로 다른 난 맥주로 다른 거밖에 없어.
그럼 둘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전 초랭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캐릭터 선택도 돼요?
범인을.
안 돼요.
아, 아쉽다.
공표인가? 아, 건너뛰어야
방금 투표가 안 됐으면은 그 투표 안 되는 캐릭터 뭐지? 송골매인가? 그거 아니에요? 범. 자, 여러분들,
뭐야, 한 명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헬로님은 또 그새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헬로님 누가 죽였어?
자, 오케이. 자, 딘님은 일단은 지금 보니까 송골매야. 송골매야.
홍골매?
이게 뭐예요?
그게 체크가 안 됐다고 했잖아.
아, 그럼 송골매지.
송골매야, 송골매, 송골매.
송골매는 중립직업인데 킬을 할 수 있어요. 혼자 사람을
송골매 맞을 거야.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그럼 죽인 거네, 헬로님을.
그러면은 범인은,
님 죽으실래요?
그러면 초랭님이네. 맞죠?
내가 뭘?
초랭님이 위로 올라가긴 했거든요.
왜냐면 지금 차라임님이랑 디님이랑 나랑은 만났어. 그런데 초랭님이 혼자 왔어. 이건 초랭님이 확실해. 이러면.
아니죠, 아니죠. 근데 라니님도 될 수 있죠.
아니야,
왜냐면 그쪽에서.
근데 아니, 내가 위에서 온 노선이 아니야. 아까도 말했잖아. 나 위에서 온 노선이 아니야. 난 중간 노선으로 왔어. 경찰서 옆으로 해서 광장 지나서 내려왔단 말이야.
초랭이님이 아래 동선이거든요. 저 위에서 아래고.
난 공장이라니까요, 지금? 난 공장이라니까, 지금?
일단 전 D님 찍을게요.
안 돼요, 안 돼요. 라니님 같은데, 그러면? 아닌가?
어, 그러니까 란님 같은데?
아, 졌다. 정글 차이 인정?
모르겠다.
아,
네? <laughs> 네?
잡혀간다.
다 끌려갔는데?
<laughs> 야, 잠깐만, 이게 뭔 상황이야.
어?
일단 안 잡혀갖고.
아니, 끌려갔잖아.
뭐예요, 이거?
님들, 제가 사실 제 직업을 말해줄게요.
네.
저는 기계공입니다. 나 나갈 거예요.
기계공이 뭐예요?
이거 다 벤트 탈 수 있어요.
기계공이 뭐예요?
벤트 탈 수 있어.
타봐.
그럼 라니님이.
벤트 타봐.
탈 수 있다니까?
내가 먼저 눌렀는데.
아, 뭐야. 암살자. 송골매 맞잖아!
마지막에 썰라고 열심히 눌렀는데 안 눌렸어. 내가 졌어.